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앞머리 혼자 집에서 잘랐거든요. 근데 지금 망했어요. <laughs> 원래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서 사선으로 내려가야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가운데부터 이렇게 잘랐어야 됐는데 그냥 여기서부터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잘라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엄청 멍청한 얼굴이 됐어. <laughs> 오늘은 무슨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냐면 인테리어 아이템들 어떤 곳에서 사는지, 자주 이용하는 쇼핑몰? 그릇 같은 거 어디서 사는지, 소품 어디서 사는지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요즘에 봄 타서 그런지 인테리어도 막 바꾸고 싶고 사고 싶은 것도 되게 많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머릿속에 쫙 정리가 돼 있는데 어떤 거를 살지 제가 심심할 때마다, 시간 날 때마다 들어가서 뭘 꼭 사진 않더라도 구경하는 리빙 편집숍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 온라인 쇼핑몰들을 소개를 하면서 거기서 제가 요즘에 사고 싶은 것들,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같이 한번 봐볼까 해요. 그럼 이제 쇼핑을 하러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사이트는 TWL이라는 사이트인데 여기에 제가 요즘에 진짜 제일 사고 싶은 그릇이 있어요. 이 그릇 사고 싶어가지고 제가 고민을 한 지 거의 한 달 정도 됐는데 그 고민하는 사이에 벌써 몇몇 컬러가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사버릴 걸 <laughs> 되게 후회하고 있기는 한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뭐냐면 유미코 이호시라는 일본 브랜드인데 제가 제일 사고 싶은 거는 다 예쁘긴 한데 이거를 제일 사고 싶었어요. 이 플레이트. 제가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혼자서 밥을 먹는 경우도 되게 많기도 하고 해먹는 요리들이 대부분 이렇게 one plate 요리들이거든요. 한식 먹을 때 빼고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one plate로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그릇들이 되게 집에 좀 많은 편인데 근데 제가 요즘에 이런 약간 너무 쨍하지는 않고 약간 이런 코발트빛? 이런 컬러에 요즘에 빠졌어요. 그래서 이 컬러랑 그리고 요거, 이 컬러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그레이빛 도는 거? 요거랑 기본으로 화이트랑 이렇게 사고 싶어가지고 <laughs> 제가 거의 한 달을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화이트가 품절이 됐어요. 화이트는 기본이라서 두 개 사고 블루랑 저 나이트 그레이랑 이렇게 하나씩 네 개를 사고 싶었는데 <laughs> 뭔가 저 그릇을 쓸 때 풍경이 너무 상상이 되는 거예요. 저 블루 컬러랑 그레이 컬러 플레이트에다가 brunch를 딱 예쁘게 담아가지고 2층 테라스에 나가서 우드 테이블 위에서 먹는 그 장면이 너무 상상이 되고 영상 찍을 때 너무 예쁘겠다 싶으니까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재입고 되면은 아마 얘는 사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소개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키무라 글래스라는 얘도 일본 브랜드인데 유리잔을 만드는 브랜드예요. 근데 저희 집에 이 친구가 있거든요.
밤비 글래스, 밤비 와인 글래스 이게 있는데 원래 4개를 그때 조금 거금을 <laughs> 들여가지고 샀는데 연희가 하나 깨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3개밖에 없는 상태긴 하지만 어쨌든 이 잔이 영상에 나왔을 때나 제가 instagram에 어디든 올렸을 때나 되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잔 모양이 진짜 너무 예뻐요. 이게 직접 만져보면 그 섬세한 거를 더 느낄 수 있는 잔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희 집에 가지고 있는 와인잔, 유리잔들 중에 거의 탑으로 좋아하는 와인잔인데 지금 저희 집에도 얘를 하나 더 사야 되기도 하고 사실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하거든요. 유리잔 하나에 79,000원이면 좀 비싼 편이긴 하잖아요. 근데 그만큼 내 마음에 드는 잔을 썼을 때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아깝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이거를 샀을 때. 그리고 제가 키무라 글래스에서 사고 싶었던 디자인 중에 하나가 요거거든요. 벨로 시리즈? 제일 큰 사이즈나 아니면 중간 사이즈 사서 요거트랑 그래놀라 같은 거 담아 먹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이것처럼 이렇게 차나 와인이나 맥주나 다 따라서 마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제가 한동안 그릇을 안 사다가 그릇에 빠져가지고 여기 이악크래프트는 진짜 예전부터 꼭 한번 사보고 싶었던 그릇인데 여기도 진짜 예쁜 그릇들이 많긴 한데 제가 요즘에 제일 사고 싶은 그릇은 요거예요. 오씨 플레이트? 요거거든요. 이게 제 wishlist에 있은 지는 꽤 됐어요. 이거 제일 작은 사이즈, 지름 16cm 이거를 사고 싶었는데 한 4개에서 6개 정도 사가지고 앞접시로 쓰면은 딱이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 그릇은 또 직접 보는 거랑 이렇게 온라인으로 사진으로만 보는 거랑 좀 느낌이 다르잖아요. 나중에 팝업이나 이런 거 하면은 직접 보고 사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나 서울이라는 레스토랑을 연이랑 와인 마시러 갔다 왔거든요. 근데 마침 딱 거기서 제가 사고 싶었던 이 그릇을 앞접시로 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연이랑 제가 이 그릇을 거기서 써보고 왔거든요. 근데 거기서 직접 보고 써보니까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를 사고 싶은 마음이 지금 더 커졌어요. 이거 S 사이즈 지름 16cm가 5만 원이네요. 쓸 때마다 기분 좋을 거 생각하면은 사는 게 맞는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다음은 인포멀웨어라는 곳인데 여기도 제가 심심할 때마다 되게 구경을 많이 하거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그릇이나 주방 도구 같은 거를 구경을 많이 하는데 제가 스테인레스 트레이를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 사고 싶어서 몇 개 브랜드를 좀 눈여겨보고 있는데 여기 소리아나기 플레이트 이 모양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이거를 조금 작은 사이즈로 한 중간 정도 사이즈로 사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이게 중간 정도 사이즈 같거든요. 중간 정도 사이즈에다가 이렇게 디저트 먹어도 되고 케이크 한 조각 올려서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여름에 나중에 와인 마실 때 이렇게 물 흐르니까 이런 데다가 딱 받쳐가지고 서빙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그래서 중간 사이즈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닌가? 중간 아닌가? 중간 사이즈 아니라 제일 작은 사이즈인가?
생각보다 온라인에서 이렇게 그릇이나 트레이 같은 거 사면은 크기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크거나 너무 작거나 그래가지고 조금 당황할 때가 있어서 저는 항상 집에 있는 그릇으로 줄자 재보고 비교를 해서 사요. 아, 이거는 이 정도 되겠구나. 그렇게 하면은 조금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도자기 그릇 사고 싶거나 좀 구경하고 싶을 때 가는 곳이에요. 목련상점. 여기서도 온라인에서 꽤 많이 사는 편이거든요. 여기는 제가 최근에 한번 쫙 훑었어요. <laughs> 그래서 사고 싶은 게 딱 눈에 보여가지고 제일 최근에 그릇 산 곳이 여기거든요. 뭐 샀냐면 요거 샀거든요. 요거 파란색 컬러에 반해가지고 크기가 약간 가늠이 안 됐는데도 이 컬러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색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요 정도 크기예요. 저는 요즘에 요거트를 안 먹은 지 조금 돼가지고 먹기 싫어서 안 먹은 건 아니고 집에 요거트가 <laughs> 없어서 안 먹었는데 TMI. 저는 동치미로 썼는데 동치미 아니더라도 밥 공기도 좋을 것 같고 국 조금씩 담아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요거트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되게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은 이 그릇이 제가 제일 최근에 산 그릇이에요. 이 그릇 말고도 제가 목련상점에서 산 그릇들이 꽤 있거든요. 집에 있는 이런 도자기 그릇들은 거의 다 목련상점에서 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귀여운 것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파란 라인 그어진 이런 볼들 너무 귀엽고 보통 목련상점에서는 접시나 볼을 많이 저는 구경을 하는 것 같고 차 많이 드시는 분들은 차 도구들도 많으니까 여기 와가지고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개를 해드릴 곳은 약간 특이한 곳이에요. 빈티지 사이트거든요. 나노세컨 빈티지라는 곳인데 메인은 옷이에요. 메인은 옷인데 여기서 저는 옷보다는 여기 apartment라는 카테고리가 있는데 여기에 되게 신기하고 예쁘고 제 마음에 드는 것들이 종종 올라와요. 빈티지의 재미가 또 그거 아니겠어요? 이런 많은 것들 중에서 내 마음에 진짜 쏙 드는 보물을 골라내는 그 맛이 빈티지라서 저는 빈티지를 좋아하는데 최근에 여기서 막 50% 세일 이렇게 한 것 같아서 물건들이 많이 빠지긴 했는데 여기가 거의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하시거든요. 옷이랑 이런 리빙 아이템들이랑 같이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하시는데 이런 곳에서 예쁜 거를 찾으려면 진짜 부지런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이거 영상 찍으려고 딱 들어와서 보니까 놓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예쁜 게. 이번에 제가 너무 아쉬웠던 거는 요거. 제가 딱 찾고 있던 친구였어요. 얘가. 이 구리로 된 이런 컵. 요즘에 이 구리 소재가 너무 예쁜 거예요. 냄비나 이런 컵이나 이런 걸로 쓰기에. 근데 이게 10,000원에 올라와 있는데 내가 샀지. 아무튼 제가 게을러가지고 놓쳤습니다, 이거를. 아, 이거다, 이거.
아, 이거를 놓친 게 진짜 너무 아까운 거예요, 여러분. 5개 세트에 15,000원. 이거 진짜 올라왔을 때 봤으면 바로 샀을 것 같아요. 저는 누가 쓰던 거 뭐 이런 거 상관없거든요. 옷도 그렇고 이런 그릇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 아, 이것도. 아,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 티포트. 어디 런던 플랫이나 파리 스튜디오 같은 데 가면 있을 것 같은 빈티지 티포트이야. 아, 이거는 진짜 바로 샀지. 얘가 20,000원. 보면 이런 화병 같은 것도 되게 예쁜 거 많이 올라오기도 하고 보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우리나라 빈티지 시장에 약간 없을 것 같은 그런 제품들도 많고 이것도 아까 포크랑 세트 같잖아요. 디자인도 똑같은데 이것도 똑같은 가격이야. 15,000원. 이거랑 아까 그 포크 세트랑 이렇게 샀으면 진짜 딱이었겠다. 이런 곳은 진짜 부지런하게 계속 모니터링을 해야 돼. 그리고 여러분 제가 자라홈이랑 H&M 홈을 진짜 많이 애용을 해요. 근데 각각 자라홈에서 많이 사는 아이템, H&M 홈에서 많이 사는 아이템 이렇게 좀 나뉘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자라홈을 한번 가보면 이게 지금 제 자라홈 wishlist입니다, 여러분. 몇 개 품절됐었는데 다시 다 들어왔나 보다. 일단 지금 제일 제가 필요하고 사고 싶은 거는 요거예요. 자라홈에 이렇게 벽에 걸 수 있는 후크들이 되게 예쁜 게 많이 올라와요, 여러분. 지금 집에서 2층 화장실에서 쓰고 있는 후크도 자라홈 거기도 하고 1층 화장실에 지금 후크가 없거든요. 근데 요즘에 연희가 1층 화장실에서 샤워를 많이 하고 많이 쓰다 보니까 거기도 후크가 하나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역시나 마음에 드는 게 딱 자라홈에 있어가지고 지금 요거를 하나 살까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라홈에 이런 뭐야? 재고가 없대. <laughs> 아, 그러니까 예쁜 게 있으면 진짜 바로바로 사야 돼. 요 스툴은 지금 재고가 없다네요. 자라홈에 이런 스툴 빈티지하고 예쁜 거 되게 많아요, 여러분. 스툴 같은 거 고재로 사려고 하면은 이 가격보다 훨씬 비싼 가격 줘야 되는데 고재 같은 느낌이 나면서도 그래도 살만한 가격인 게 자라홈에 되게 많고 바스켓 되게 오래전부터 사고 싶어서 wishlist에다가 제가 담아놓은 지가 꽤 됐거든요. 근데 이것도 지금 중간 사이즈는 품절이다. 저는 중간 사이즈나 제일 큰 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사고 싶었어요. 제 방에 지금 저기 뒤에 요가 매트랑 폼 롤러랑 이렇게 그냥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데 저거를 좀 이렇게 꽂아놓고 싶어가지고 세일하면 사려고 wishlist에 담아놨어요. 그리고 지금 너무 예뻐가지고 wishlist에 일단 담아놓은 게 이 협탁인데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얘는 그냥 예뻐가지고 저장해놨는데 사진은 안 할 것 같고 혹시나 협탁 고민하고 계신 분 있으면은 이거 저 대신에 사주세요, 여러분. 너무 예뻐요.
H&M은 홈 사이트가 자라처럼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옷이랑 홈이랑 같이 있는데 여기 H&M 홈 카테고리가 따로 있어요. H&M 홈에서 제가 많이 사는 거는 fabric류들을 진짜 많이 봐요. bedding 소재가 제가 좋아하는 소재들이 되게 많아서 컬러도 그렇고 bedding 말고도 kitchen cloth나 러그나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거를 H&M 홈에서 구경을 하다가 종종 예쁜 게 보이면은 사는 편이에요. 제가 요즘 파란색에 빠졌다고 했잖아요. 이건 인테리어 아이템은 아니지만 H&M 홈에서 나오는 저 린넨 샤워 가운이 진짜 좋아요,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되게 많이 쓰는 그 약간 빛바랜 핑크 색깔 그것도 H&M 홈에서 산 건데 너무 제가 잘 쓰고 있고 약간 채도 빠진 이런 컬러들이 많거든요, H&M 홈에. 근데 이런 컬러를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제가 요즘에 빠진 거는 이 컬러라서 이거를 세일하면 사려고 지금 눈독 들이고 있고 이 베개 커버도 제가 요즘에 제일 좋아하는 컬러라 가지고 담아놨어요. 할인도 거의 50%나 해가지고 H&M 홈에 린넨 제품들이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H&M 홈에 오면은 꼭 구경하는 게 이 bedding 카테고리. 약간 이런 컬러나 소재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들이 H&M 홈에 되게 많아요. 이런 채도 빠진 빛바랜 듯한 이런 느낌? 이런 스트라이프도 너무 예쁘다, 여러분. 그리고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저희 집에 깔려있는 러그 어디서 샀냐고 부엌에 깔려있는 러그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지금 저희 집 부엌에 깔려있는 게 이거거든요. cotton rag rug. 이 색깔인데 약간 푸른빛 도는 이 색인데 지금 이거는 없는 것 같아요. 품절됐네. 근데 이 색깔도 예쁘다. 그레이 컬러. 이것도 예쁜 것 같고 아이보리 컬러는 사고 싶은 마음까지는 안 든다. 너무 그냥 평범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는 wishlist에 담아놨기는 한데 사실 완전 100% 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이 화분은. 근데 이거를 제가 wishlist에 담아놓은 이유는 이 사진이 너무 예뻐서, 이 이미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거 왠지 학자스민 같은데 제가 키워보고 싶은 식물이기도 했고 근데 이 화분이랑 학자스민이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학자스민은 꼭 한번 사봐야겠다. 이 사진을 보고 그 <laughs> 생각을 했었고 담아놓은 화분이 하나 더 있는데 얘는 왠지 살 것 같기도 해요. 이거는 컬러가 일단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고 큰 거 말고 작은 거로 하나 사가지고 2층 화장실에 놔두거나 아니면은 제 방 작업실 저기 뒤에 보이는 저기 책장에 하나 올려놓거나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H&M 홈에서 fabric류를 많이 본다고 말을 했잖아요. 그중에서 요거 kitchen cloth. 거기다가 가격이 진짜 싸요, 여러분. H&M 홈에서 파는 kitchen cloth들이. 제가 좋아하는 컬러에다가 패턴도 제가 좋아하는 스트라이프라서 얘는 wishlist 담아놨었고 빨간색 말고도 이런 색깔도 그냥 무난하게 예쁘고 요것도 예쁘고 요거 예쁘다. 다크 그레이. 요거나 레드나 이렇게 하나 사고 싶네요, 지금 마음으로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곳은 여기예요, 여러분. 여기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리빙 아이템들 되게 많아서 다른 카테고리는 안 보고 진짜 여기 딱 미라벨 홈 <laughs> 여기만 제가 구경을 해요. 여기 얼마 전에 보다가 아, 너무 예뻐서 사고 싶다 딱 했던 게 이 보석함. 이 보석함 너무 예뻐가지고 사고 싶었어요. 2층 욕실 세면대 위에다가 반지 담아가지고 올려놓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이거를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는데 얼마지? 35,000원? 괜찮은데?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지 않아요? 그리고 또 사고 싶었던 게 지금 저희 집에 요런 밀크팬, 소스팬 같은 요런 사이즈가 없어요. 이거를 소스팬을 하나 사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 파스텔 톤을 좋아하지는 않아가지고 여기서 약간 고민을 했었는데 키친툴을 들어갔다가 진짜 마음에 드는 소스팬, 밀크팬 같은 거를 발견을 했거든요. 몇 페이지에 있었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후지 법랑 달토끼 밀크팬 12cm, 14cm 이렇게 있는데 왠지 12는 좀 작을 것 같아서 14를 사고 싶은데 이 빨강이나 옐로우 정도면은 약간 부엌에 생기도 돌 것 같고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보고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 요 컵을 봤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컬러가 여러 개가 있었는데 이 조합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 진한 네이비랑 요 골드 컬러 하트랑 이게 너무 예뻐서 아, 이 컵 진짜 사고 싶다. 컵을 지금 사고 싶은 게 생긴 지 되게 오래됐는데 이 컵은 욕심이 나더라고요. 사실 이 브랜드 컵이 <laughs> 집에 하나 있어요. 근데 화이트에다가 그냥 실버 하트 있는 거라서 살짝 아쉬운 감이 있었는데 이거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미라벨은 품절이고 <laughs> 제가 그래서 또 찾아봤죠, 여러분. 여기가 품절됐길래 사고 싶은 거는 진짜 꼭 찾아봐야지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서 어디 아직 남아있는데 없나 찾아봤는데 W 컨셉이랑 29cm에 이거랑 똑같은 디자인이 남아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제품들이 또 미라벨에 많은데 세락스. 세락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집에 세락스 화병도 하나 있고 cutlery도 조금 있고 컵도 있고 그래요. 요거 사고 싶어요, 요거. 케이크 포크. 집에 디저트 포크가 없어가지고 만약에 디저트 포크를 산다면은 세락스 거를 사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 디자인도 그냥 심플하게 예쁘고 이건 완전 기본은 아니지만 이 뒷부분이 귀엽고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사고 싶은 거 진짜 많죠? 물론 저거를 다 사지는 않고 저 중에 몇 개 진짜 사고 싶고 필요한 것만 사겠지만 일단 지금 제 머릿속에 있는 wishlist들을 진짜 제가 좋아하고 자주 구경하는 쇼핑몰들을 소개를 하면서 그냥 쫙 한번 보여드려보고 싶었어요. 즐겁게 보셨기를 바라고 다음 영상은 옷 영상이 될지 브이로그가 될지 저도 아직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